좋은 것보다 나쁜 것은 유통속도가 빠른 법입니다. 10월의 마지막 날, 소위 할로윈 데이를 맞아서 미국도 난리지만은요, 한국도 그렇죠. 특히 서울 이태원 쪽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할로윈 데이를 맞는 금요일 밤이면 귀신 복장을 한 사람들로 차량 진입이 안 될 정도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도 말입니다. 아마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다 아시겠지만 귀신 분장하고 다니는 할로윈 데이 자체가 마귀적입니다. 유래를 찾아보면 더욱 그런데요. 저도 찾아보니까 좀 생각한 것 이상이더군요. 자료를 뒤져보면 할로윈의 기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이 나옵니다만은 기원전 아일랜드 켈트족이 샤메인이라는 죽음의 신을 섬기던 것에서 비롯됐다고 합니다. 켈트족은 2년에 한 번씩 샤메인 신을 달래기 위해서 희생제사를 드렸는데 그날이 10월 31일에 행해졌다고 하고요. 실제 인신제사, 즉 사람까지 번제로 드렸다는 것입니다. 특히 켈트족은 귀신들이 10월 31일 찾아와서 산 사람 속에 들어간다고 믿었고요. 이런 귀신을 막기 위해서 귀신보다 더 무서운 복장을 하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아일랜드도 나중에는 기독교를 받아들이긴 했지만 샤메인 숭배 풍습은 그대로 기독교 안에 들어왔습니다. 또 몇 세기에 걸쳐서 유럽에 퍼져갔죠. 결국 이걸 막기 위해서라는 명분으로 교황 그레고리 4세가 서기 840년에 5월 13일로 지키던 모든 성인의 날, All Hallows Day를 11월 1일로 바꾸고 전날인 10월 31일을 전야제 All Hallows Evening으로 정하게 됐다고 합니다. 뭐 말은 그럴싸하게 하지만은요, Hallow가 성인이라는 뜻이죠. 세인트를 뜻하는 겁니다. 이 Hallow를 섬기는 로마 카톨릭의 우상숭배가, 죽은 사람을 섬기는 이 우상숭배가 켈트족의 토착 미신과 뒤섞여버린 것입니다. 이 성인 숭배는 로마 카톨릭이 이교도를 전도하는 과정에서 그들의 다신교적인 문화까지 받아들인 것인데요. 유일신을 믿는 기독교로 개종한 이교도들이 그동안 믿어온 신들과 결별하는 것을 주저하니까 새롭게 만들어낸 것이 바로 이 성인 숭배입니다. 요컨대 로마 카톨릭의 Hallow, 즉 죽은 사람에 불과한 성인에 대한 우상숭배의 날인 모든 성인의 날, All Hallows Day와 켈트족의 샤메인 토착 미신이 영적으로 모두 음란한 것들인데요. 이 음란한 행사들이 연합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 전야제를 All Hallows Evening으로 표기하다가 나중에는 줄여서 할로윈으로 바뀌게 됐다고 합니다. 특히 아일랜드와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미국에 이주하면서 그 풍습이 대대적으로 미주에 퍼지기 시작했고요. 현재 할로윈 데이는 사탄 숭배자나 악마 숭배자들의 최고 명절로 자리 잡게 됐습니다. 매 할로윈 때마다 세계 각처에서 사탄 숭배자들이 옛날 켈트족이 행하던 동물 제사를 드리고 심지어는 몰래 인신 제사를 드리는 경우도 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미국에서도 할로윈 데이만 되면은요, 이 밤에 마약이나 마리화나 같은 걸 하는 사람들, 뭐 차를 엉망진창으로 몰고 다니고 온갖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날이 바로 할로윈 데이죠.
특히 이 흑암의 영들이 할로윈데이를 결사적으로 퍼뜨리는 배경에는요, 할로윈데이가 있는 10월 31일이 종교개혁이 시작된 날이기 때문입니다. 즉 마르틴 루터가 1517년 10월 31일 로마 카톨릭의 타락상을 고발하는 이른바 95개 조항을 독일 위텐베르크 성당문에 게시한 날이 바로 10월 31일입니다. 종교개혁은 솔라 스크립투라, 즉 오직 성경의 기치로 말씀에서 떠나버린 종교행위가 다시 신앙으로, 말씀으로 돌아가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참 신앙의 길이 열리게 된 중요한 날이죠. 근데 그 중요한 날에 많은 크리스찬 가정 자녀들이 우상숭배, 토착미신의 나쁜 풍습에 젖어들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미국에서도요, 복음적인 개신교회나 크리스천 스쿨에서는 할로윈데이를 기념하지 않고 나아가 10월 31일을 종교개혁일로 지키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하지만 할로윈데이 영향력이 거의 크리스마스 수준으로 커져서 음란한 세속 문화에 저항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나 명확하게 정리하고 넘어갈 것은요, 할로윈은 기원부터가 로마 카톨릭의 성인숭배라는 우상숭배와 켈트족의 악령숭배라는 토착미신에서 기원하는 것입니다. 또 그 오늘날의 실제 역시 자극적이고 기발한 귀신 분장과 죽음, 사망, 지옥, 무덤을 상징하는 모습들로 스스로 분장하고 장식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시는 것이죠. 신명기 18장 9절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고린도서 6장 17절에서는 저희 중에서 나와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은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본받지 않고 마음과 뜻과 생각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룩한 자들로 우리의 아이들을, 우리의 미래 세대를 지켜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방 잡족의 땅에 들어가거든 그 민족의 가증한 일들을 본받지 말라 명령하신 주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알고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우리의 마인드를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이 어디에 있는지 분별하게 하시고 저희들에게 지혜의 영과 계시의 영을 충만케 하시어 마음의 눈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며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주님의 거룩한 뜻이 어디에 있는지 저희로 더욱 분별하게 하시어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을 알고 이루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이 세대를 본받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착한 일을 도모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충만하게 부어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죄악된 본성들, 이 세상 따라가고 싶어하는 죄악된 본성들이 십자가에 완전히 못 박히게 하시고, 죄를 피 흘리기까지 싸워 이기는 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싸워 이기는 자, 우리 안에 더럽고 음란한 것들 싸워 이기는 자, 그렇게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우리의 다음 세대를, 미래 세대를, 아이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온전한 제자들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미 새롭게 태어난 자들임을 깨닫게 하시고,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땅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어린 양 예수만 따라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기는 자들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김으로 하나님의 만나를 받는 자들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김으로 하나님의 생명나무의 과실들을 누리는 자들, 새하늘 새 땅이 열렸을 때 성전의 기둥이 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에게 기름 부어 주옵소서. 저희들이 죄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죄를 이기는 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세상을 이기는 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기름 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